할렐루야. 네, 수요 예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이 자리에 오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위로하시고 치유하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coughs> 네, 오늘 본문은 여동생 다말 사건 이후에 형 암논을 죽이고 도망쳤던 압살롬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압살롬은 예루살렘 돌아왔고 또 우여곡절 끝에 왕궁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읽었던 삼십삼 절에서 다윗은 압살롬을 다시 받아들이면서 입맞춤으로 화해를 표시했죠. 겉으로 보기에는 모든 갈등이 정리되고 관계도 회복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진정한 화해가 아니었습니다. 이어지는 이야기가 뭡니까? 압살롬의 반역의 이야기죠. 즉 오늘 본문의 이 화해가 얼마나 불완전하고 표면적이었는가를 드러낸다라는 거죠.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어정쩡한 화해였던 것입니다. 왜 다윗과 압살롬 사이에서 참된 화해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걸까요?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온전한 참된 화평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깊이 알며 그 사랑에 반응함으로 기쁨과 감사로 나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시간 관계상 십사 장 이십일 절부터 읽었지만 사실 이 이야기는 십삼 장 삼십팔 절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을 저와 한 절씩 한번 번갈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압살롬이 도망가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삼 년이라. 네, 한 아들은 죽었고 한 아들은 도망친 채로 삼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처음에는 암논의 죽음으로 인해 다윗의 마음에 깊은 슬픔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도망친 압살롬에 대한 마음이 또한 커지는 거죠. 밥은 제대로 먹고 있는가? 거기서 괄시나 천대받는 것은 아닌가?
다윗이 오랫동안 도망자 생활을 해봤잖아요. 그 도망자 세월이 얼마나 험난한지 다윗이 잘 알고 있으니까 이 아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가 계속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죠. 자녀가 부모를 아무리 섭섭하게 한다고 해도 설령 가슴에 대못을 박는다고 할지라도 부모는 그 자녀를 마음에서 지워낼 수가 없습니다. 섭섭함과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서 옅어지는데 그리움과 애틋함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법이잖아요. 누가복음 십오 장의 예수님의 탕자의 비유 속에서 이 아버지의 마음이 잘 드러나죠. 둘째 아들이 아버지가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미리 나에게 받을 유산을 좀 미리 주십시오라고 합니다. 이것은 당시의 이 상황 속에서 문화적 관점 속에서 어떤 의미냐면 나는 아버지가 빨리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불효막심한 그러한 말을 한 것입니다. 이 아버지의 입장에서 얼마나 섭섭하고 또 화가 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 유산을 미리 줍니다. 아들은 신나서 떠나죠. 근데 이 아버지는요, 처음에는 섭섭했을 수도 있고 또 화가 치밀어 올랐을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떠나간 이 아들을 그리워하죠. 매일 집 밖에 나가서 혹 오늘 오려나, 혹 오늘 오려나 그렇게 기다리는 아버지의 모습을 우리는 어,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죠. 이것이 다윗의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다윗 신하 중에서 요압은 상당히 다윗과 오래 있으면서 다윗의 표정만 봐도 그 마음이 어떤가를 알았던 사람이거든요. 가만히 보니까 왕이 아들 압살롬을 너무나 그리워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내가 좀 해결할 수 있을까? 근데 명분이 없잖아요. 도망치는 왕의 아들, 그것도 살인죄로 형제를 죽이고 도망친 아들을 아무 명분 없이 그냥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할 수는 없었고, 그렇다고 그냥 방치하기도 안 될 것 같고, 요압이 한 가지 계략을, 술책을 사용을 하는데 드고아에서 슬기 있는 여인 하나를 어, 구해서 데리고 옵니다. 이 슬기 있는 여인이라는 것은 요즘으로 하면 티비 탤런트 같은 정말 연기력이 뛰어난 그러한 여인을 의미합니다. 요압은 이 여인에게 일종의 대본을 만들어줘서 다윗 앞에서 어떤 이야기와 어떤 연기를 해야 되는지 아주 세세하게 알려줍니다. 그 내용은 두 아들을 잃게 된 과부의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이래요. 어느 과부에게 두 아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 과부는 더 이상 자녀를 낳을 수 없는 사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느 날 두 아들이 서로 싸우다가 한 아들이 다른 아들을 쳐서 죽이고 만 겁니다. 한 아들은 죽었고 한 아들은 살인자가 된 거죠.
이 소식을 들은 동네 사람들이 화가 나서 몰려와서는 당장 그 살인자를 내어놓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율법에 의해서 그를 사형에 처할 거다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요, 그 아들마저 죽으면 과부는 한날에 두 아들을 잃게 되는 겁니다. 너무나 기가 막히죠. 공의의 관점에서는 살인한 아들은 죽어야 하지만 어머니의 사랑의 관점에서는 차마 그럴 수가 없는, 어떻게든 살려주고 싶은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 연기력이 뛰어난 드고아 여인이 그것이 마치 자신의 이야기처럼 눈물 콧물 흘리면서 다윗 왕 앞에서 연기하며 호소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왕이시여, 내 아들 좀 살려주십시오. 내 아들을 좀 사면해 주십시오라고 간절히 부탁을 하는 겁니다. 이 연기력이 얼마나 뛰어났던지 다윗은 전혀 의심하지 않고 특별 사면을 허락을 합니다. 최소한 특별 사면하려면 그 아들 불러서 상황도 물어보고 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아마 다윗이 자신의 상황과 너무나 비슷하다 보니까 감정적으로 너무 치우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거 묻지도 않고 그 아들 내가 사면해 주겠다, 그 아들 머리털 하나 잃지 않도록 내가 지켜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드고아 여인이 요청한 특별 사면을 얻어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도 않고 그 자리를 떠나지도 않고 계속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하는 거예요. 다윗이 도대체 이 여인이 왜 그러나 싶을 때에 한 말을 하는데 우리 십삼 절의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있습니다. 시작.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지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 내쫓긴 자가 누구입니까? 압살롬이죠. 다시 정신이 번쩍 드는 겁니다. 아, 이거 누가 시켰구나. 요압이 시킨 거구나. 너 사실대로 말해라. 누가 시켰느냐. 그제서 이 여인이 사실대로 다 고합니다. 당시 왕의 말은 곧 법입니다. 똑같은 케이스에서 누구는 용서해 사면해주고 누구는 사면해주지 않는다면 불공정하게 되는 거죠. 명분이 세워져서 결국 다윗은 압살롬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허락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단추가 잘못 깨어진 거예요. 다윗이 상황에 이끌려서 또 부정에 이끌려서 압살롬을 사면하긴 했지만 암논이 다말을 범한 문제, 압살롬이 형을 죽인 문제, 다윗이 모든 상황을 지혜롭게 처리하지 못한 문제, 어느 하나 제대로 해결된 것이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요압의 정치적 술책으로 덮여버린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압살롬의 사면과 귀환은 처음부터 온전치를 않았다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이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이 다윗의 말에서 뭔가 이상한 거 못 느끼셨습니까? 뭐가 이상해요? 관찰력이 있는 분들은 어, 이상한 걸 느꼈을 거예요. 내 아들을 데려오라 하지 않고 청년 압살롬을 데려와라. 남 이야기하듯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뭐가 느껴져요? 상당한 거리감이 여전히 있다는 것이 좀 느껴지죠. 아까 제가 탕자 비유를 말씀을 잠깐 비교해서 드렸는데 탕자 비유 속의 아버지와 너무 다릅니다. 그 아버지는 아들이 돌아왔을 때 뛰어나가서 껴안고 아들의 때문에 반지도 끼워주고 아들 때문에 온전히 회복시켜주고 돌아온 사실만으로 기뻐하며 잔치를 벌였잖아요. 근데 다윗은 그리워하던 그 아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왔는데 어떻게 했는가? 이십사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압살롬을 예루살렘 오는 것은 허락을 했는데 왕궁에 들어올 수도 없고 아버지를 볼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사면은 한 것 같은데 집에 머물러야 하는 제한적인 사면이었습니다. 압살롬은 여전히 죄에서 자유롭지 못했고 아버지의 관계도 회복된 것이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압살롬 역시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도 않았고 회개하지도 않았습니다. 불만만 쌓여가는 거예요. 한 이 년이 지나니까 답답해서 미칠 노릇인 겁니다. 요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데 요압이 이젠 반응을 안 해요. 불러도 안 와요. 왜요? 골치 아파진 거거든요. 야, 이거 잘못 개입했다 큰일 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아마 처음에는 이제 암논 죽었고 둘째도 지병으로 죽었기 때문에 셋째는 압살롬이 다음 왕위 계승자이거든요. 그러니까 압살롬에게 잘 보이면 그 다음에 내가 한 지위 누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을 텐데 지금 보니까 그렇지가 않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발뺌을 하는 거죠. 그러자 압살롬이 어떻게 했냐면 요압의 밭에 불을 질러버립니다. 요압이 화가 나서 찾아오죠. 어떻게 나에게 그럴 수가 있느냐. 그때 압살롬이 뭐라고 말하냐면 삼십, 아니, 그 읽지 말고 말할게요. 왜 나를 이스라엘을 불러와서 이렇게 만들었느냐 이거예요. 차라리 어, 나로 죽게 해라. 그게 낫겠다. 어, 이렇게 지금 항의라고 따지고 있는 거죠. 떼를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압이 할 수 없이 다시 왕을 찾아가서 설득을 합니다. 그래서 만나게 돼요. 삼십삼 절 그 만남의 이야기를 볼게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마침내 만났고 입맞춤 화해를 표시했습니다. 화해한 것 같습니다. 관계가 회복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정쩡한 화해였습니다. 압살롬은 이 만남에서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 고백을 하지 않습니다. 다윗도 아버지로서 왕으로서 그 어떤 것도 묻지 않습니다. 그냥 다 덮고 형식적으로 지나가고 만 거예요. 갈등은 그대로 남아있고 결국 그 갈등이 다음에 장에서 살펴볼 압살롬의 반란으로 이어졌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질문을 하게 되죠. 다윗이 왜 그렇게 했을까요? 그렇게 그리웠던 아들이 돌아왔는데 왜 다윗은 아들을 온전히 받아주지를 못했을까요? 왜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왜 이 년 동안 왕궁에도 못 들어오게 했을까요? 보고 싶은 그 사랑의 마음과 도대체 이 행동은 왜 이렇게 안 맞는 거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거죠? 바로 공의와 사랑이 충돌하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겁니다. 다윗은 아들 압살롬 사랑했습니다. 그건 변치 않는 거죠. 근데 왕으로서는 압살롬의 저지른 중대한 죄의 살인의 문제를 그냥 아무렇지 않게 넘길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랑을 선택하면 공의가 무너지는 것이고, 공의를 선택하면 사랑을 잃게 되는 이 딜레마 앞에서 다윗이 선택한 것은 어정쩡한 타협이었습니다. 어정쩡한 화해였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다윗의 한계였다라는 거예요. 그는 지혜로운 왕이었고 위대한 왕이었고 많은 능력을 소유한 왕이었지만 사랑과 공의를 동시에 충족시킬 수 있는 이 길을 찾지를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냥 덮어두고 지나가기를 바랬고 여기서 실패하고 말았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하나님이 이루어진 화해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사랑과 공의가 충돌한 이 문제를 어떠한 방법으로 해결하셨어요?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로마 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죠. 이십삼 절부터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성경의 선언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죄인이기에 모두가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죄가 있으면 반드시 그 죄값을 치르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어떤 죄도 미루어질 수 없고 대충 덮고 지나갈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이것이 이십삼 절이 모든 사람이 처한 현실이라는 거죠. 그런데 동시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차별 없이 누구에게 열려있는 구원의 길을 마련하셨는데 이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셨다라는 거죠. 십자가에서 위대한 맞교환이 일어났는데 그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가져가시고 그분의 의로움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위대한 맞교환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이유로 우리의 죄를 무작정 덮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고 공의를 세우기 위하여서 우리를 외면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대신 하나님의 해결책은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그 죄값을 대신 치르는 거였습니다. 죄가 가져오는 수치와 고통과 형벌을 모두 감당하시는 거였습니다. 우리가 주일 살펴보고 있는 마가복음의 이야기를 통해 십자가의 사건을 보잖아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침을 뱉으며 때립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십자가 내려와 봐라고 비웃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습니다. 아무런 자기 변호도 하지 않습니다. 그 놀라운 능력을 조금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요? 십자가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말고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를 다 만족시킬 수 있는 그 길이 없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겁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은요, 우리가 단지 죄를 용서받았다는 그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구원은 단순히 사면이 아닙니다. 사면은 소극적인 거예요. 처벌이나 빚을 면제받는 것입니다. 당신은 처벌되지 않아도 됩니다. 이것이 사면입니다. 칭의는 적극적입니다. 죄인을 향해 너는 죄 없다 선포하는 데 끝나지 않습니다. 신학자 마커스 론의 이야기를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사함을 선포하는 음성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너는 가도 된다. 너의 죄로 인해서 마땅히 받아야 할 처벌은 면제되었다. 하지만 칭의를 의미하는 판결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너는 와도 된다. 너는 나의 사랑과 나의 임재 안에 기꺼이 받아들여진다. 이것이 복음이 말하는 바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는 너는 언제든지 와도 된다는 것입니다. 어제 흔들렸다고 할지라도, 오늘 넘어졌다 할지라도, 실패했다 할지라도, 탕자처럼 하나님을 떠나갔다 할지라도 하나님 향해 발걸음을 돌릴 때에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환영하신다는 거죠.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아들이 저 멀리 보이자 달려갔던 아버지처럼, 달려갔던 아버지처럼 하나님 그렇게 우리를 받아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삼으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정쩡한 화해가 아니라 온전한 화해를, 화평을 이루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다라는 거죠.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압살롬 사랑했습니다. 근데 언제든 나에게 와도 좋다 이 말을 할 수가 없었어. 왜요? 압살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은 그 죄 때문에 가까워질 수가 없었고 결국 어정쩡한 화해로 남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참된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해결할 길이 없어 망설인 것이 아니라 그 죄의 모든 수치와 멸시와 조롱과 고난을 친히 감내하셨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완전히 치르심으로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녀됨의 축복을, 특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특권을 마음껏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넘어졌어도, 실패했어도, 흔들렸어도 변치 않는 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부모님들 그렇잖아요. 자녀가 아무리 흔들렸어도, 아무리 내 마음을 아프게 했어도, 아무리 내가 좀 원하는 대로 살아가지 못했어도 언제든 나에게 와도 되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죠.
이 시간 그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더 하나님 가까이 나아가십시오. 여러분의 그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여러분의 그 사정을 가지고, 여러분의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 품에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참 좋으신 아버지께 나아가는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어루만져 주심을, 하나님의 세워주심을, 일으켜 주심을, 치유하심을, 회복시키심을 깊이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